안녕하세요, 차베스입니다. 이와 오랜만에 잠실 롯데월드몰 지하 일 층에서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할 컨텐츠는 차베스의 팝업스토어 방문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팝업스토어 오는데, 오늘 가볼 팝업스토어는 이제 포켓몬 팝업스토어예요. 포켓몬 팝업스토어는 매번 열려요. 가끔 있는 이벤트인데 여기 잠실뿐 아니라 얼마 전에 부산에서도 열렸던 것 같고, 시간이 안 맞고 해서 못 가다가 이번에 마침 휴문날 겹쳐가지고 오게 됐고요. 오는 방법은 좀 어렵습니다. 여기 아, 잠실이 정말 어렵군요. 가는 방법 설명해드리고 바로 와보시죠. 네, 우선 일단은 롯데월드 아쿠아리움 앞을 찾아옵니다. 여기서 아쿠아리움을 바라보고 왼쪽으로, 저 이거 몰라가지고 삥삥 돌았거든요. 왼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식품관이 있습니다. 롯데 식품관. 거기서 또 왼쪽, 왼쪽으로 또 갑니다. 그럼 보입니다. 이렇게 눈꽃 장식이 있고, 짜잔, 포켓몬 스토어. 일단 대기 등록 먼저 할게요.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나봐요. 현재 시간은 수요일이고요. 열한 시 사십칠 분인데, 네, 이백삼 번. 아, 네. 네, 뭐 들어가자마자 <laughs> 입장이네요. 첫날에는 또 오픈런까지 했고, 뭐 바깥 줄까지 있었다고 하는데, 평일에는 그냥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굳이 일찍 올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천천히 저와 함께 둘러보도록 하시죠. 일단 입장하면은 이게 대형 크리스마스 피카츄, 그리고 여기 뭐 작은 인형들이 있고, 옆에는 또 이제 크리스마스 컨셉의 마자용 있습니다. 그 작은 인형들 또 한번 둘러볼게요. 예, 전지품 일단 눈으로만 보셔야 됩니다. 상품들도 뭐 있는지 볼게요. 여기 일단은 다 봐도 잘 모르겠죠? 저도 저 같은 경우는 아니, 아재라, 아재 특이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이런 게밖에 모르는데 정말 생소한 포켓몬들이 많습니다. 또 아는 애 좀 찾아볼까요? 여기 알통몬, 알통몬 알죠? 개구마를 알고, 아무튼 이런 애도 있습니다. 메타몽 있네. 굿즈 그냥 대충 훑어볼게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잘 몰라요, 이런 캐릭터는. 뭐 손목 밴드인가? 그리고 여기는 가격이 이렇게 해서 찾아야 된대요. 가격표가 따로 없고요. 약간 좀 귀찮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따로 안 보고 뭐뭐 있나만 볼게요. 요거는 뭐 구매 제한 있는 것도 있네요. 미라이돈 인형 같은데 이거는 뭐 인기 제품인 것 같아요. 안쪽에 뭐 피규어랑 뭐 다른 굿즈존도 있어요. 뭐 입욕제 제품도 있고 피규어, 음, 이런 애들.
이거는 그냥 입욕제인데 안에 이런 가챠 들어있어요. 여기는 이브이즈네. 이브이즈, 뭐 블럭도 있네요. 이런 뭐 이거 뭐라고 해야지? 뭐 테라리움 같은 장식 피규어. 이상해서 귀엽네. 포켓몬 키즈 인형 중에 요거 집에 쿠린 있거든요. 요거 하나 일단 집겠습니다. 초쿠린. 이거 손가락 인형인가? 그럴 거야 아마. 음, 사람이 많아갖고 이게 영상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메타몽, 다양한 표정의 메타몽, 무드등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과자도 있고, 뭐 이런 인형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 좀 귀엽네. 이건 뭐냐? 어, 칫솔걸이, 목욕 가방이냐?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들. 아, 목욕, 욕실용이네. 고라파덕, 뭐 샤워코롱 있고, 파일도 있고, 뭐 키링 있고, 우산 있고, 네, 문구류 같은데, 노트, 볼펜 있고, 그냥 뭐 캐릭터가 원하는 캐릭터는 없네요. 저는 이제 최애는 버터플입니다. 이따 또 얘기해 드릴게요. 포켓몬 달력 이천이십오 년 괜찮네 이거. 프라모델. 요새는 피규어 말고는 프라, 프라모델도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조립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또 이제 카라비너 달려있는 인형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포켓몬 세터 일본 이제 공식 그 제품이래요. 그래가지고 가격은 아무랑공인데 한 이만 원 돈 할 거예요. 되게 조그만데 구경만 합시다. 어, 귀여운 애들이 많이 있네. 실물 카드 게임 카드팩도 막 있습니다. 이건 한 상자 해봤는데 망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요게 지금 최신 확장판이고, 소전 브레이커 이런 카드 게임도 있다는 점. 어, 뭐 인형들, 내가 왔던 고라파덕 카톡 이모티콘 출시했답니다. 이거 뭐 궁금하신 분은 가보시고, 뭐 메타몽 거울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얘는 뭐냐, 이글루아 피카츄 뭐 이런 애도 있고, 어, 이거 빠지면은 역시 분열을 바로바로 해주시네요. 생인형들이 좀 탐나긴 하네. 근데 집이 좁아서 눈팅만 해봅니다. 어, 이런 애들은 좀 이쁘네. 이렇게 이런 애도 있고, 이런 애들 그냥 보시라고 그냥 대충 찍어볼게요. 이렇게 음, 파이리, 윙크 파이리. 어, 뭐야, 가방인가? 아, 끈이 달려있냐? 네, 마스터볼 <laughs> 쿠션인데 뭐 백처럼 메고 다닐 수 있는. 아, 안돼. 이쪽에는 이제 포켓몬스터 랜덤 배지 백 종 이렇게 랜덤 <laughs> 배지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수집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커요. 그리고 여기서는 저는 요거 버터플이 갖고 싶네요. 그래서 요거 좀 집어볼게요. 랜덤이라 몇 개 집어볼게요. 그냥 뭐 양쪽에 있는데 그냥 담아 보겠습니다. 이거 없었잖아요. 채워줬네요. 제가 요것도 아까 <laughs> 지금 보고 왔는데 요거 하나 할게요. 저 모르페코 필요했는데 아까 없었거든요. 중간중간 채워놓으니까 없더라도 다시 오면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얘는 제가 또 로켓단 팬인데 또 로, 로켓단과 사연이 있는 포켓몬이라 하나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없던 것들 그런 애들이 생겼네요.
저희 랜덤 배지는 교환하기 어려우세요?
네,
오만 원 이상 하셔서 럭키 드로우 응모권 드릴게요.
네,
저쪽에 가셔서 성함 적고 제출해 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완료했고, 요거 얼마 이상, 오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응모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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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포켓몬 카드게임 포켓 상패 개봉하는 모습 보여주면 요거 스티커를 줍니다. 받았습니다. 아, 이것도 받아야 되겠네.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 이벤트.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팝업은 마쳤고요. 아, 이거 은근 비싸네. 자, 배지 여섯 개, 스크린 인형 한 개, 모르페코 그거 키링 하나, 쇼핑백 두 개에서 벌써 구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아, 큰일 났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 여기 팝업의 꽃이 이제 가챠예요. 저희 가챠거리라고 있는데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 메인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가챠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여기는 이제 국내에서만 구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 그냥 포켓몬 코리아? 그냥 공식 라이센스 제품들이 있고, 요거는 이제 또 제가 오늘 요거 노릴 건데 일본에서 온 제품이고 여러 가지 가챠들이 있습니다. 어, 뭐 미니 핀 배지 컬렉션 정말 귀엽네요. 빠모아 친구들 이것도 인기 많다는데 이것도 이제 이거 두 개가 또 일본에서 날아온 제품 같아요. 네, 저는 빠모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마그넷 있고 이런 거 있고. 근데 종류 워낙 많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저는 오늘 제가 좀 원했던 만큼만 좀 뽑아, 뽑아볼게요. 그리고 가챠가 요새는 이제 카드가 다 돼요. 삼성페이도 되나? 어, 됐다. 일단 벌레 야단법석.
버터플 원합니다. 음, 안 나왔죠. 나올 때까지 이거 멸망전이라 이거 버터플은 나올 때까지 하겠습니다. 일 큐는 이제 핫삼 나왔고요. 버터플 나와라. 어, 또 핫삼이에요. 중복. 큰일 났네 이거. 아, 왕자리. 근데 왕자리도 좀 귀여우니까 왕자리는 또 로켓단과 유대가 깊은 또 포켓몬이라 괜찮습니다. 자, 버터플 나와라. 어? 어, 버, 아, 헤라크로스. 아, 이거 다 모으겠네 이러다가. 했는데 아, 이젠 나왔겠지? 아, 또 왔어. 큰일 났네. 아, 요 정도면은 사는 게 나을지도. 그럴 거면 그냥 다 모으죠. 자, 버터플. 아, 진짜 레전드다. 불카모스 나왔어요. 이번에 나오겠지? 없는 거 아니냐 이거? 이거 하나 뽑고 안에 한번 훔쳐볼게요. 어, 왕자리 큰일 났네. 지금 일곱 판 했거든요? 오만 육천 원인데 큰일 났네요. <laughs> 안 나와요. 미련한데 이제 열 판째예요. 아, 있네 여기. 버터플 있거든요? 왜 안 나오는 거니? 아, 또 핫삼. 다른 것도 뽑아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불카모스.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믹스를 안 해놓은 것 같아. 자, 나왔습니다. 버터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것도 십오 초 만에 버터플을 획득합니다. 해냈다. 그리고, 예. 가챠가 포켓몬 몬스터볼인데, 그, 뭐, 여치 사육하는 그런 채집통, 그런 것처럼 생겨서 귀여워요. 네, 그렇습니다. 몬스터볼 마그넷 라이트. 요거 한 세 번만 해볼까요? 원하는 건 이게 레어래요. 마스터볼. 옆에서 이제 안 나왔으니까 또 마스터볼 한 번에 주는 거 아니냐? 어, 뭐야, 이거 뭡니까? 힐볼. 모르는 게 그냥 몬스터볼 아니면은 슈퍼볼. 요거는 이제 불빛이 나오는 자석이래요. 그래서 짠, 어, 슈퍼볼 좋았고. 음, 뭐야, 문볼? 어, 일단 요거 세 개만 해보고. 마그넷. 마그넷은 이게 다 이어진대요. 그래서 저는 또 요거 <laughs> 버터플 원합니다. 과연, 음, 괜찮아. 요거, 아, 요거, 요거 원하는데 하나 나와주라잉.
어, 중복. 운 짱이다, 진짜. 또 요거 나왔거든요? 한 번만 더, 이거는. 음, 요거 나왔네요. 자, 다른 거 한번 봅시다. 네, 여기 막 둘러보고 있는데, 아, 지금 제가 아까 뽑으렸던 버터플이 요거거든요? 야, 정말 더럽게 안 나오네. 뽑기엔 뽑았죠? 그리고 지금 요거, 마그넷 이제 그 거치대 같은 거예요. 요것도 품절이고, 품절이 좀 있어요. 요거, 포켓몬 증명사진, 요거 <laughs> 버터플 이거 뽑으려고 왔거든요? 근데 이것도 없네요. 되게 없는 게 많습니다. 나중에 채워질지는 모르겠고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은 시도를 못하고 있어요. 만들어 봅시다. 마지막으로 얘 포켓몬스터 클립 이브이즈 블래키 블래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세 번만 해볼까요? 이게 진짜 여기 자리가 협소해가지고 이제 뽑아놓고 꺼내야겠어. 네. 세 판만 확인해 봅시다. 자, 누구냐? 잘 안 보여요. 에브이 같은데, 에브이. 얘도 에브이인데? 잠깐만. 진짜 중복의 신입니다, 제가 오늘. 중복 잘 나오네. 예, 리피아. 어, 부스터 같거든요? 어, 글레시아. 이만큼만 합시다. 어, 틈새를 노린, 오! 오! 여러분. 이게 되네. 마스터볼 뽑음. 몬스터볼까지 뽑아야겠죠? 몬스터볼! 아, 뭐야, 얘는. 러브러브볼. 과연, 과연. 아, 또, 어? 이거 레어 맞냐? <laughs> 또 마스터볼이에요. 과연. 음, 프리미어볼. 그냥 막스. 그냥 몬스터볼, 하이퍼볼. 둘 중에 하나. 자, 나도. 어, 얘는 또 뭐야. 럭셔리볼. 좀 문의드릴 거 있는데요.
네.
증명사진이 아예 완전 품절이 됐나요?
어, 일단 일시 품절인데 저희가 정확하게 언제 들어올지가 미정이요.
아, 아, 들어올 수는 있고요.
네, 들어올 가능성은 있는데 정확하지는 않아요.
아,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벌레 많은데 하나 드릴까요? 뭐, 어떤 거 원하세요? 이거 하나, 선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닌 걸로, 어. 핫삼, 핫삼 선물이야. 음, 어, 안녕.
아, 그래. 이거는 뭐 즉석 나눔했습니다. 네, 일단 어느 정도 뽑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통장이 통장 될 것 같아서 중단했습니다. 가챠가 이렇게 무서운 거고요. 그 승부욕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계속 원하는 거, 아, 그 첫 단추를 너무 잘못 끼웠어요. 버터플 한 다섯 판 정도 원래 마지노선이 있었는데 안 나와가지고 열다섯 번 만에 뽑고 그때부터 이제 좀 지출이 심해지면서 좀 속상합니다. 일단은 포켓몬 팝업스토어랑 가챠, 가챠 돌리고 뭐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그리고 까보는 거는 이제 동생네 타코야키 가게 가서 까보고 동생도 나눔도 하고 구독자 이벤트 있습니다. 여러분들 몇 개 드릴게요. 너무 많이 뽑아서 <laughs> 잠깐 뒤에 만나요. 네, 타코비 도착했는데요. 만석이네요. 가는 날이 장날이네. 장사 좀 되나요?
아, 오늘 기분이 좋네요.
네.
홀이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딴 데 가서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럼 안녕.
이벤트 아직 하고 있어요.
고생하고. 네, 어쩔 수 없이 집에 왔고요. 이거 좀, 좀 눈갱 죄송합니다. 이거 코스플레이 하려고 구매했던 옷인데 집 온 김에 그냥 한번 꺼내봤어요. 이거 활용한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써먹게 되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로켓단 팬입니다. 이건 제가 뭐 몇 가지는 없지만 애장하는 좀 굿즈도 꺼내놨고, 이제 뭐 언박싱 해볼게요. 미리 약간 좀 제거는 해놨거든요, 스티커랑. 일단 오늘 첫 번째 템은 요 핀 배지 궁금해요. 요게 제가 오늘 여섯 개 구매했는데 제 건 두 개입니다. 뭐 나눔도 하고 뭐 구독자님 드리려고 여섯 개 했는데 제 거 두 개인데 버터플 원해요. 오늘 버터플 때문에 진짜 호되게 당했는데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까볼게요. 바닥, 바닥에 약간 접착제처럼 돼 있거든요. 바닥에 좀 끈끈이가 좀 있고 이렇게. 자, 첫 번째는 여러분 먼저 보세요. 뭐가 나왔을까요? 버터플 나와라! 짠! 응? 꼬마돌. 어, 우직하네. 꼬마돌. 돌. 좋아요. 어, 없던 거 없었으니 개이득이고. 자, 두 번째. 음, 버터플. 캐터피 단대기 괜찮아. 진화체도 괜찮아. 어, 나와줘. 짠! 어, 뭐야. 죄송한데 몰라요. 예, 네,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 <laughs> 댓글 남겨주세요. 얘 나왔어요. 저는 꽝이고 여러분들은 뭐 아까 뭐 라인업이 뭐 요런데 이쁜 애들 많으니까 여러분은 좀 당첨되시길 바랄게요. 이것도 인테리어로 그냥 나쁘지 않아요.
볼까? 괜찮네요. 자, 다음은 이거 포켓몬 마그넷. 마그네틱, 아, 죄송합니다. 세 개 했는데 하나 요거 중복 나오고요. 그냥 마그넷이에요. 이게 뭐 다 연결돼 가지고 뭐 하나의 뭐 그림처럼 만들 수 있다는데, 이렇게 포켓몬 픽셀 아트라고 돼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종류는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림이 연결이 돼요. 냉장고에 뭐 붙여놓거나 뭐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하면 되는 그런 마그넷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저를 정말 열받게 한 이 벌레의 야단법석 요거거든요. 전 다섯 종인데 버터플 그냥 노리고 한 건데 계산해봤더니 열여섯 번 했더라고요. 뭐 확률 싸움이 좀 이게 열여섯 번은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좀 억까 당하고 왔습니다. 또 비닐은 제거해놨는데, 일단 왕자리, 잠자리 포켓몬이죠. 이거 포켓몬스터 무인편에서 그 로사가 이거 잡았어요. 근데 약간 스틸해가지고 잡긴 한 건데 진화도 시키고 로켓단과 좀 스토리 있는 포켓몬이라 괜찮고, 얘는 불카모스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얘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되게 좀 강력한 포켓몬이래요. 나방 포켓몬. 무서, 무섭게 생겼습니다. 얘는 헤라크로스. 얘가 뭐 메인에 있는 거 보니까 그래도 인기가 좀 있나 봐요. 장수풍뎅이 뭐 다들 좋아하잖아요. 어린이들도 그렇고. 이렇게만 날라다니게 하니까 느낌 있네. 네, 헤라크로스. 그리고 핫삼. 핫삼은 얘가 이제 스라크 아세요? 스라크라고 그 사마귀 같이 생긴 놈 있는데 뭘로 진화시키더라? 걔가 이제 진화해서 속성이 이제 강철 타입으로 이렇게 바뀌는 핫삼입니다. 얘도 인기 많아요. 네. 근데 저는 얘를 원했다는 점. 버터플. 야, 요거 하나 뽑으려고 내가 진짜 돈을 이렇게 태우다니. 버터플 넌 내 거야. 아, 유치하다. 나이 사십인데 이거 참. 네, 그래서 아무튼 <laughs> 버터플 얻었고요. 아, 내가 이거 안 보여드렸네. 저도 이제 버터플 있어요. 뭐 얘도 있고, 네, 이렇게도 갖고 있거든요. 손가락 인형 귀엽죠? 얘는, 얘네들은 일본 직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버터플 굿즈를 그렇게 많이는 안 모았는데 좀 뭐 모으고 있는 중이고요. <laughs> 요거는 모르페코 그냥 이게 픽 그 완전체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얼굴만 있는 짱 귀엽죠. 아, 로켓단이랑 뭐 친하게 지내더라고요. 근데 성깔 있고, 근데 이제 강력합니다. 얘가 정말. 그리고 귀여운 외모랑은 다르게 음식을 되게 밝히는데 좀 배고프면은 진짜 싸나워집니다. 로켓단이랑 같이 소장하려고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이거 몬스터볼 엘이디 마그넷, 몬스터볼 엘이디 마그넷 열 종인데 이거는 진짜 좀 운이 좋았네. 제가 하이퍼볼이랑 몬스터볼 빼고 다 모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스터볼 여기 레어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왜 운이 일로 왔냐. 마스터볼 두 개 뽑았어요. 마스터볼 레어 맞냐? 마스터볼 하나 열어볼게요. 이건 어떤 구조냐면은 일단 요거 건전지 닳지 말라고 안전 제거를 해주시고, 하고 음? 바로 돌 들어오네. 온으로 돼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자석 있어가지고 이런 뼈, 뼈통에도. 근데 뭐 자력이 그렇게 강하진 않네. 뭐 자력이 좀 약하잖아. 그래서 <laughs> 어디다 붙여야 되지? 이건데. 어, 여긴 잘 붙네. 저게 이제 스테인레스를 안 붙고 철에 잘 붙습니다. 커터칼 같은데 이렇게 붙여가지고 좀 약간 인테리어 느낌 괜찮네요. 요거 이제 되게 많이 샀어요. <laughs> 이거는 뭐 따로 다 안 깔게요. 이거 뭐 어떻게 쓸지 모르겠는데, 얘가 럭셔리볼, 다이브볼, 러브러브볼, 프리미어볼, 힐볼, 힐볼, 근데 볼 종류는 잘 몰라가지고 힐볼, 슈퍼볼, 이건 두 개 더 뽑고 올 걸 그랬네. 좀, 좀 아쉽습니다. 또 가기가 너무 멀어갖고. 아, 요거 소개 안 했네. 포크린 손가락 피규어인데, 뭐 포켓몬 키즈라고 해가지고 애들 갖고 놀라고 그냥 나온 제품들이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이제 손가락 끼고 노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얘는 이제 제가 푸린이 있어요. 이렇게 그냥 같이 놀, 같이 놀면 귀엽겠죠? 노래하는 푸린, 그냥 푸린. 그래서 세트로 그냥 데려왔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굿즈 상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참여 이벤트가 있어요. 카카오 플러스 친구 하면은 요거 줘요. 카카오톡 채널 포켓몬 코리아. 이거 그냥 클리어 파일인데 요거는 쓸 일은 없지만 그냥 기념이죠. 기념이고, 럭키 드로우 응모했습니다. 추첨한대요. 서른다섯 명. 그 추첨 결과는 그 포켓몬 코리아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에서 확인할 수 있고, 요 팝업 끝나고 추첨한답니다. 그래서 보면 되고, 요거 포켓몬 카드게임 포켓 그거 팩 까는 거 인증해가지고 스티커, 이것도 이쁩니다. 이거 안 붙이고 이렇게 그냥 보관하려고요. 이거 칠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이거 주는 이 뭐야 이거 뭐 타올이라고 해야 되나? 구매 특전이 좀 약간 좀 너무 소박한 거 아닙니까? 좀 <laughs> 돈 좀 쓰시지. 그래서 요거는 의미는 있지만 약간 허접하네.
네, 뭐 가챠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있습니다. 뭐 좋은 건 많이 못 드려도 제가 뭐 소박하게 이런 거 좀 드리잖아요. 저예산 채널이라 많은 분께 못 드리고 총 세 분한테 드릴게요. 세 분한테는 요거 포켓몬스토어 공식 랜덤 배지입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저도 몰라요. 저는 오늘 망했지만 음, 요거 세 분은 그래서 좋은 거 나오시기 바라겠고요. 여기다가 이제 벌레의 야단법석이랑 뭐 여기 가챠 몇 개 있으니까 껴가지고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맘대로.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 좀 해주시고 댓글에 그냥 뭐 하고 싶은 말 쓰시고 이벤트 응모한다고 꼭 적어주세요. 뭐 할 말 없으시면 그냥 이벤트 응모합니다 뭐 적어주셔도 인정해드릴 테니까. 뭐 응모 기간은 그냥 오늘이 십이월 십팔일이거든요. 편집 빨리 해서 올릴 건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적어준 댓글까지 해서 추첨할게요. 추첨 방식은 요새 유튜브 댓글 추첨기가 고장나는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그게 안 돼가지고 제가 컴퓨터도 없고 그래가지고 추첨은 제 고전 방식으로 그냥 종이에 써가지고 이거 <laughs> 뽑는 방식으로 할, 할 거고요. 그냥 뭐 아이디 적어가지고 이렇게 추첨할게요. 그렇습니다. 이 포켓몬 잠실 팝업 스토어는 내년 이천이십오년 일월 육일까지 오전 열 시 반부터 밤 열 시까지 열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궁금하신 분은 한번 가서 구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이 지-, 길어지니 오늘도 영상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나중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